리팟은 Q-switch Nd:YAG 레이저를 기반으로 하는데 532 나노미터의 파장을 사용한다는 점이 큰 장점인 레이저입니다. 이 파장은 멜라닌 색소에 잘 흡수되기 때문에 색소병변 치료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532 나노미터 파장은 옥시헤모글로빈에도 흡수되기 때문에 가끔은 원치 않는 색소 침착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게 사실인데요. 그런데 리팟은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고 효과적으로 표재성 양성 종양성 피부 병변을 제거할 수 있다는 점이 여타 색소 레이저에 비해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안면 색소 질환 중에 가장 빈도가 높은 흑자는 Q-switch 레이저로 치료할 경우에 아시아 사람들에게서는 10에서 25% 정도의 비율로 색소 침착이 발생하는데 이는 큰 문제로 지적받아 왔거든요.
한편 리팟의 주된 특징 중 하나인 Blast Lasing 기술은 매우 강력한 에너지를 사용하여 색소 병변을 효과적으로 응고시키기 때문에 정상 조직과 분리를 시켜서 치료 효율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WaterDerm 기술 덕분에 레이저의 타겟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추적할 수 있어서 시술의 정확성을 더욱 높여주기도 하고요. 이는 특히 복잡한 색소병변 치료에 매우 유용해요.
네, 정확한 레이저 조사로 인해 병변 치료가 수월해지죠. 그리고 CPTL, 즉 과냉각 기술이 있어서 치료 중에 혈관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피부 온도를 마이너스 2도에서 마이너스 6도까지 냉각을 시키면 혈관이 수축하여 혈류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부작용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술 덕분에 리팟을 이용하면 진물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 듀오덤을 한번 붙이면 2주 동안 교체 없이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기존의 레이저 시술에서는 진물이 많이 나와서 자주 교체해야 했잖아요.
일반적으로 Q-switch, pico 레이저, CO2 레이저를 사용할 경우에 듀오덤 교체가 진물 때문에 잦았었는데 리팟은 진물 발생도 훨씬 적고 시술 후 회복도 훨씬 빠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